네, 감사합니다. 먼저는요, 좋은 목소리로 여러분을 만나뵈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아, 참 많이 기다려왔습니다. 여러분 참 많이 뵙고 싶었었고요. 또 귀한 은혜의 말씀들도 나눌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저에게 너무나 기쁨이고 또 영광입니다. 이 말씀 드리는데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니까는요, 그건 저만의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고 싶었었죠? 네. 이쪽만 사랑스러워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을 대할 때마다 저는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종종 이야기는 종종 하는 이야기인데요. 참 말씀을 대할 때마다 놀라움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우리에게 중요하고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놀라움. 한번 종종 이야기도 하는 이야기입니다. 노총각 이야기를 참 제가 자주 하기도 하는데요. 노총각이 이십 대 초반의 여자를 좋아하는 이유, 그 이유를 아세요? 아마 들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이십 대 한 열 몇 살 차이 나는 그 어린 여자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세 가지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사주면요, 오빠 이런 음식 처음 먹어봅니다. 너무나 맛있습니다. 좋은 경치 좋은 곳을 데리고 가면요, 오빠 이렇게 아름다운 곳 처음 봅니다. 놀란다는 것입니다. 이제 분위기가 무르익어서 손이라도 한번 살짝 잡게 되어지면 오빠 남자의 손이 이렇게 크고 따뜻한 줄 몰랐습니다. 그러니 그 놀람 때문에 남자가 용기를 얻고요, 평생을 몸바쳐 충성해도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강렬한 열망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혹시 노처녀로 계시면 너무 죄송한데요. 노처녀는요, 무슨 짓을 해도 놀라지 않는다는 겁니다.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사줘도요, 이거 많이 먹어봤다. 경치 좋은 곳 데리고 가면요, 이곳은 수도 수백 번 와봤던 곳인데 또 다른 곳 없냐. 이제 분위기가 무르익어서요, 손이라도 한번 살짝 잡게 되어지면 허허 이놈 봐라, 슬슬 수작이 시작되는구나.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도대체 매력을 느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놀라워해야 할 줄 아는 인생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터인데, 이 말씀이 내게 놀라움으로 다가오지 않으면 이 말씀은 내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전화로 또 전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가운데 모혁동 전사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지갑이 비어 있습니다. 채워주십시오. 혹시 무슨 의미가, 의미인지 모르시는 분은요, 오늘 제목을 보시면 내가 채우리라, 목사님 채워달라는 것입니다.
좀 이해가 안 되세요? 네. 그래서 제가 오 불을 꺼내서 주었더만 돈도 아니라고 다시 가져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어쨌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사모함으로 놀람으로 다가갈 때 우리의 잔을 채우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세요? 아마 각자가 경험하신 하나님이 계실 겁니다. 어떤 분은요, 첫사랑의 그런 감격이 있는 분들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어떤 분은요, 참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어떤 분은 너무나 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아마 한 분 한 분마다 각자가 체험하셨던 하나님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저는요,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채우셨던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참 성경을 처음 펴시면 성경 처음, 첫 창세기에 시작되는 말씀이 무엇이죠? 무엇이죠? 여러분 성경 읽기 위해서 수도 없이 펼쳤다 닫았다 했던 그 첫 문장이 무엇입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저도 고집이 있습니다. 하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첫 구절이 뭐죠? 저는 이쪽이 너무 사랑스러워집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그 창조의 기사들만 봐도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채우시기를 원하셨던지 그 분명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요, 그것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해와 달로 채우셨고 별들로 채우셨고 공중에 나는 새들로 채우셨습니다. 이 땅은 어떻습니까? 참 많은 동식물로 채우시고 또 사람으로 채우셨던 그 역사를 저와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채우셨던 하나님이심은 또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본격적으로 맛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채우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놀라운 은혜로서 우리를 채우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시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놀라움과 감격을 가지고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의 십일 절 말씀 보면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죠?
출애굽하셨던 그 광경부터 놀라운 기적과 역사로 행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광야 사십 년의 그 생활을 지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죠? 낮에는 너무 조용합니다. 낮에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떤 분은요, 낮에는 이렇게 불기둥, 밤에는 구름기둥, 다 타 죽고요, 다 얼어 죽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신 분이 있던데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하나님 인도해 주셨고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의 그 길들을 걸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그들에게 온데간데 없고요. 오늘 고백처럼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우리 하나님의 심정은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채워주시는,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저와 여러분이 여전히 하나님 나는 아닙니다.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 손에 손을 뿌리치고 나오려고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말씀 앞에 심각하게 저와 여러분을 살펴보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내 입을 넓게 열라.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내가 채우리라. 한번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내 입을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데 그 약속이 무엇이냐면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내 말씀으로 다가와야 하는 것이죠.